Say hi. <laughs> 오! <laughs>
엉덩이 많이 아파?
재밌지?
엉덩이 많이 아파?
재밌지? <laughs> 엉덩이 쿠션 하나 붙여줄까?
엉덩이 보호대가 하나 있어야지.
여보, 장비 끝내주지 않아? 십오 불. 위아래 십오 불. 저거, 저거 좋은 거야. 여보, 나 저것도 사주려고. 저거 밸런스 바이크. 어? 여보, 저거 한번 봐봐. <laughs>
그거 놀랬다.
아이고. 아이고. Are you okay? 어? Are you hurt? 아, 여보, 여기서 달래. 여기서 달래서 사람인데 가면 또 더운다. 여기서 달래, 여기서. 앞으로 가야지. 이쪽으로. 엄마한테. <laughs> 잘하네, 유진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<laughs> 괜찮아. 재밌지? 와.
잡았다. 엄마 잡았어. 엄마가 안 움직여서.
자. <laughs> 장난치지 말고 멋진 모습을 찍고 있어요. 엄마 유튜브에 올릴 거야. 장난치지 말고. 유진아, 여기 보고. 앞에 딱 보고.
잘한다, 잘한다. Good, good. Come here. Good. 엄마한테 와봐. 어, 글로 가도 돼. <laughs> 예이. 팝콘이 떨어지지? 팝콘. <laughs> 팝콘.
팝콘.
리아, 어디가?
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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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아이고. 어, 어. 아니, 혼자 와, 혼자. 혼자 타야 되는 거야. 엄마가 안 도와줘도 혼자 탈 수 있는 거야. 어, 잘 탄다. 언니도 잘 탄다. 우와, 언니 잘 타네. 언니는 힐리스도 탄다.
저거 한 바퀴 있는 그거.
어, 너도 힐리스 사줄게. 유진아, 우리 온갖 바퀴를 이번 여름 때 다 정복해버리자. 일로 와.